저는 오늘 본문 묵상하면서 사람의 잔인함에 대해서 좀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고 놓아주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로마 군인들에게 예수를 채찍질하라고 명령을 하죠. 예수님에게서 뭔가 범죄행위가 될 만한 내용을 자백받으려고 하는 의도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로마 군인들이 사용한 채찍에는 그 끝에는 나비나 못이 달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휘두를 때 살점이 뜯겨져 나가지요. 엄청난 고통을 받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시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요? 로마 군인들은 정말 잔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시나무로 또 관을 엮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는데요. 그 가시나무 관은, 그 가시는 조그만 가시가 아니라 아주 길고 또 굵고 강한 가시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 가시나무 관을 머리에 썼을 때 심한 고통을 느끼셨을 것이고 피를 아주 많이 흘리셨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자색 옷을 입혔죠. 그 당시 자색 옷은 굉장한 고급 옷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색 옷은 누군가 버린 옷으로 생각이 됩니다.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에게 자색 옷을 입힌 이유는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였죠. 로마 군인들은 그 자색 옷을 입히고 또 가시관을 씌우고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얼마나 잔혹했는지 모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조금도 없었지요. 여러분, 예수님을 채찍질 당하도록 넘겨진 빌라도 역시 예수님을 고통당하게 한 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것입니다. 빌라도는 채찍질을 당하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예수님이 고통과 조롱을 당하도록 로마 군인들에게 넘겨줍니다. 빌라도와 로마 군인들 그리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조롱거리로 삼았지요. 자, 5절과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셔서 또 가시면류관을 써서 피투성이가 된 채로 유대인들 앞으로 끌려 나왔습니다. 얼마나 참혹한 모습이었겠습니까? 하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조금의 자비도 남아있지 않았지요. 대제사장들과 그의 하수인들은 예수님을 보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여러분, 신의 이름으로 가혹한 행위를 하는 것들이 얼마나 역사 가운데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강성 무슬림들, 여러분들 이슬람 국가에서 조금 그것이 약한 국가가 있고요, 강한 국가가 있는데, 강한 국가에서는 그 가족 중에 누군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죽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런데 신의 이름으로 죽이는 겁니다. 우리 가족의 명예를 훼손했다, 알라를 모독했다라고 하면서 죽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종교만 그런가요? 2차 대전을 일으켰던 독일의 경우 많은 독일 사람들이 그 당시에 나치 사상으로 무장되어 있었죠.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상자를 냈고 또 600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을 가스실로 보내서 죽였습니다. 여러분, 600만 명입니다. 얼마나 그 숫자가 많습니까? 유대계 철학자인 한나 아렌트가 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이 아이히만은 600만 명의 유대인들을 학살한 그것을 주도한 총책임자였습니다. 아이히만은 전쟁 후에 아르헨티나에 숨어 있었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정보기관 모사드가 그것을 수색을 해서 이 사람을 아르헨티나에서 이스라엘로 납치해 왔습니다. 1961년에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 유대계 철학자인 한나 그렌트가 언론사의 어떤 집필자로서 그 재판에 계속해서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나 아렌트는 굉장히 놀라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이 아이만이라고 하는 사람 정말 악마의 얼굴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나 아렌트가 볼 때 이 아이만은 예상과 달리 지극히 평범하고 심지어 가정적이기까지 한 모습을 보면서 굉장한 충격을 받습니다.
한나 아렌트는 자신의 책에서 그는 상부의 명령에 순응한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악의 근원은 평범성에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악의 평범성이라는 단어를 개념화했죠. 여러분, 이 한나 아렌트는 이 책에서 아이히만의 근면성에서는 죄가 없지만 그가 유죄인 이유는 아무 생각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건과 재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잘못된 사상을 어떤 사람이 받아들일 때 그리고 맹종할 때 악행을 저지르는 악인이 누구라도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산주의는 어떻습니까? 막스 레닌 사상을 접한 사람들은 당시에 열광을 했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지배계급에게 착취를 당하던 노동자들은 우리들을 해방시켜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공산주의 사상에 심취했습니다. 하지만 공산주의는 이들을 해방시켜 주지 못했지요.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같은 공산주의 독재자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것이 증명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공산주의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 잘못된 사상은 사회를 파멸로 이끌어 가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전혀 모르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것도 정말 열정적으로 어떻게든 죽여야 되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몰아 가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이 대제사장이나 장로들이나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명목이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 라고 겉으로는 사실은 그렇게 말하고 있죠. 사실은 자신들 위해서 일을 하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한다. 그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신의 이름으로 예수를 죽여야 된다라고 이들은 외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도요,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완전히 다른 신앙을 갖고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이단들이 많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의 교회도 있고요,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수많은 이단들이 있는데요. 문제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린 잘 알고 있죠. 그들이 잘못된 신앙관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의 이름으로 잘못된 삶을 또 잘못된 신앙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한나 그랜트 이야기도 했지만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악은 그 사람은 특별히 악마 같은 어떤 생각, 악마 같은 얼굴하고 있어서 그 악을 행한다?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잘못 볼 때, 어떤 잘못된 사상을 받아들일 때 그 사람이 악마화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성경을 대하고요, 주님, 저는 어떻게 살아가면 좋겠습니까? 저희 마음 가운데 은혜 주시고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가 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10절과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자, 빌라도는 내 권한이 얼마나 강한가, 사실은 그 착각 속에 빠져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향해서 하지 않아야 될 말을 하게 됩니다. 10절에 보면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자신 어떤 권한에 어떤 자만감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빌라도만 그런 것이 아니죠. 이 세상에서 권력을 갖고 있는 그 상층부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마음들을 다들 갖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푸틴이나 중국의 시진핑, 북한의 김정은 같은 권력자들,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말도 안 되게 그 권력을 휘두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세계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될 것이고요. 특별히 공산주의 정권, 북한의 공산주의 정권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어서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자, 이 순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몰아가죠. 어떻게든 어떻게든 무슨 방법을 쓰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되겠다. 이들은 이 생각을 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계속해서 빌라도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소요가 일어나기 일보 직전인 것처럼 그렇게 소동을 일으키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자 빌라도는 이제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죠. 여러분, 이런 일을 행하고 또 이런 일을 허락한 빌라도 모두 악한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이 사람들과 얼마나 다른 사람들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하고 또 묵상하고 질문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온전한 회개기도를 드리면서 정말 주께서 원하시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이 신앙을 고백하고 있죠. 바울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이후의 사람들도 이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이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수많은 갈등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또 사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어디에 있느냐 수많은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목회자들, 장로들, 또 교회 안에서 주를 따라간다고 하는 많은 분들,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물론 유대인들은 너무나 잘못됐죠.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말도 안 되는 그런 신앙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빌라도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 이 말씀 보면서 나는 어떤 신앙을 갖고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의 모습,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는 희생이죠. 십자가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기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기를 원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듯이 다른 사람들도 용서하는 그 믿음과 은혜와 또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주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요. 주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원하고, 여러분, 우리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힐 만한 그런 죄인이다, 사실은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많이 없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요, 그 마음이 별로 없습니다. 내가 그만한 죄를 지었나? 그것은 은혜 세계고요, 영적인 세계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그 고백, 우리가 그 고백을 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이 고난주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또 주께서 가지길 원하시는 사랑과 긍휼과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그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그 말씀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 내몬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를 따르던 유대인들, 빌라도와 또 로마 군인들, 이들은 악한 사람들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는 얼마나 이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인가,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수도 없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그렇게 이 말씀을 보고 또 주 앞에 고백하지만 정말 그 믿음을 갖고 있나, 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하나님, 우리 생각 가운데 어떤 가치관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데, 십자가의 신앙을 갖고 살고 있는데, 우린 정말 그 신앙을 올바로 우리가 믿고 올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린 수도 없이 무너지며 또 수도 없이 교만한 마음을 갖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주님 아버지여 주의 마음으로 그렇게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용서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채워주시고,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할 때 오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마음을 우리가 닮아서 그렇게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 역사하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이렇게 새벽기도에 참여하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 또 십자가의 은혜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나는 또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하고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고 은혜를 더해 주셨습니다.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주님을 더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믿음을 주시고 이 세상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가지고 우리가 주께 주신 평안과 또 열정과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하늘나라의 시민권자임을 기억하고 그것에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자 합니다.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그 고백이 무엇인지 그 고백을 온전히 주 앞에 드리며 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주의 은혜 가운데서 늘 살고자 하는 오늘 이 새벽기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과 그리고 가정들 위에 또 이촌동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